아담리즈 수학을 하면서 가장 좋았던 건 엄청나게 많은 교구와 소수정예로 이루어지는 수업이었어요. 교구 같은 경우는 진짜 종류가 다양해서 수업 시간이 지루할 틈이 없어요. 어렵지도 않고 장난감처럼 쉽고 재밌어서 놀면서 배운다는 느낌? 그리고 한 반에 세네 명 정도 이루어진 소수정예 그룹 수업이라 한 명 한 명 잘 봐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모르는 거나 어려운 것도 바로바로 물어볼 수 있고요. 아담리즈 선생님들 덕분에 전 아직도 수학이 제일 재밌어요.
네, 저는 아담리즈 수학의 창의융합 사고력 수학 프로그램에 정말 만족해요. 체계적으로 사고력의 틀을 만들어주고 수학 개념, 창의력, 수학에 대한 자신감까지 길러주거든요. 아이들 공부에 튼튼한 발판을 만들어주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실생활과 연관된 스토리텔링 위주의 교육이라서 아이들도 더 쉽게 이해할 수가 있고, 역시 교육 전문 회사인 미래엔답게 자체 콘텐츠나 노하우도 아주 풍부해요. 게다가 거기에 만족하지 않고 계속해서 새로운 교육 프로그램을 연구하니까 그게 더 믿음이 가더라고요.
아담리즈 수학의 선생님들 역시 빼놓을 수 없죠. 교구나 프로그램에 대한 이해가 완벽한 건 물론이고 아이들을 위한 교수법을 계속 연구하시더라고요. 아담리즈 수학 내에서도 분기별대로 정기교사 교육을 실시하고 또 선생님들의 연차와 역량별로 맞춤 교육을 지원한다고 들었어요. 정말 아이들을 위해 엄청나게 고민하고 연구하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 고민들이 결국 우리 아이들에 대한 교육으로 이어지니까 어, 아주 감사하고 든든하죠. 저도 저희 아이도 아주 만족해서 앞으로도 계속 쭉 아담리즈 수학과 함께할 예정이에요.